그 애도 똑같이 겪어야지. 모든 걸 빼앗긴 고통을. 정말로 에페란토를 수호하는 신이라면 이런 덜 떨어진 여자 말고 내게 기회를 줘. 프시케의 모든 걸 빼앗게 해달라고! 저는 메데이아, 벨리아르 공작가의 메데이아 벨리아르입니다.
저는 폴리 백작가의 프시케 폴리예요. 그렇지만 전하를 사랑하지 않으시잖아요. 공녀님께선 전하의 자리만을 사랑할 뿐이잖아요. 죽여달라는 말 진심이야? 사실은 네가 죽였잖아.
그 여자는 분명 무슨 수작을 부릴 작정이다. 이번에야말로 그대를 독살하려는지도 모르지. 많은 시련을 돌고 돌아 우린 여기에 함께 선 거야.
지키라 하셨다, 메데이아님께서. 조금만 더 시간이 주어졌더라면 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. 영혼이 바뀌었다 한들 내가 목숨을 바쳐 지킬 사람은 여전히 당신뿐이라고.
그렇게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하지 마. 너에게서 사람을 해친 자의 혼이 보이니까. 말해봐, 몇 명이나 죽였지? 그 손으로.
어떻게 책임질 셈이냐? 창피해서 고개를 못 들고 다니겠구나. 오늘 아무것도 못 본 거다. 이 일이 밖으로 새어나갈 시에 모두 죽이겠다.
전 아가씨께서 황태자비에 어울리는 법이나 가문을 키우는 법보다 행복해지는 법을 배우셨으면 좋겠어요.
아닙니다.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지요. 다들 신났네요. 축제라도 열린 분위기예요. 메데이아님이 어떤 심정인지는 하나도 모르면서.
그래, 오늘 이 집을 떠날 거다. 메데이아, 너는 언제까지 남아있을 생각이지?
이미 충분히 쉬지 않았습니까? 얼른 일어나서 옷을 입으시든 아니면 또 신의 탕하라고 한 소리 들으시든지요.
내 딸이라면 백년에 한 번, 아니 천년에 한 번 나올 천재는 되어야지. 저 역사서에 기록될 만큼은 하란 말이다.
제, 제발 주인님께 아뢰지 말아주세요. 저는 좀 아가씨를 모시고 싶습니다. 용서도 바라지 않습니다. 아가씨를 위해 움직일 기회를 주세요.
이 일을 경시하면 안 돼. 이번 신탁 어느 때보다 완벽하게 해석해야 하오. 완벽하게.